노년의 외모에 신경 써야 하는 아홉 가지 이유. 나이 들수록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은 단순한 허영이 아니라 삶의 질과 자신감을 높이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이들은 디자이너, 심리학자 등으로 외모가 개인의 내면과 사회적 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다각도로 조명합니다. 이유는 그들의 발언이나 철학을 반영하며 실천 가능한 팁을 포함했습니다. 일. 자신감을 유지한다. 미디어 거물 오프라 윈프리는 외모는 자신감의 문을 연다고 말했다. 나이 들수록 단정한 외모는 자기 가치를 상기시키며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당당함을 준다. 이. 건강의 지표가 된다. 배우이자 피트니스 아이콘 제인 폰다는 외모 관리는 건강관리라고 강조했습니다. 운동과 식이로 유지한 외모는 신체 건강을 반영하며 노년의 활력을 유지한다. 삼. 사회적 신뢰를 얻는다. 패션계 전설 코코 샤넬은 외모는 당신의 첫인상이라며 나이 들수록 품격 있는 외모가 신뢰를 준다고 했다. 단정한 외모는 타인에게 존중받는 기반이다. 사. 정신적 안정감을 준다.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외모 관리는 자기 돌봄의 의식이라고 했다. 나이 들며 불안이 커질 때 외모 가꾸기는 내면의 평화를 가져온다. 오. 나이 들음을 품위 있게 만든다. 디자이너 조르지오 아르마니는 나이 들음은 스타일로 품격을 더할 기회라고 했다. 세련된 외모는 노년을 우아하게 장식한다. 육. 자기 표현의 도구다. 가수 마돈나는 외모는 내 개성을 보여준다며 나이 들어도 독특한 스타일을 유지하고 외모는 자신을 세상에 알리는 방식이다. 칠. 관계의 질을 높인다. 축구 스타 데이비드 베컴은 외모는 관계에 자신감을 준다고 했다. 단정한 외모는 배우자, 친구와의 유대감을 강화하며 상호 존중을 낳는다. 팔. 노화에 대한 두려움을 줄인다. 작가 수전 손택은 외모 관리는 노화에 대한 저항이 아니라 수용이라고 했다. 외모를 가꾸면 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된다. 구. 삶의 즐거움을 더한다. 디자이너 이브생 로랑은 아름다움은 삶의 기쁨이라 했다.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은 단순한 외적 변화가 아니라 삶을 즐기는 방식이다. 유명인들의 조언은 나이 들수록 외모 관리가 자신감, 건강, 사회적 관계, 그리고 삶의 즐거움을 높이는 필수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외모는 내면의 연장선이며 이를 가꾸는 것은 자신과 타인에 대한 존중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